찰하놀루. 호날두인데요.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캄프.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조기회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들어갔어요.
이야, 기가 나왔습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멋지게 골망 흔듭니다. 앙헬 디마리아. 천천히 코너킥 올릴 수 있는 위치를 바라봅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좋네요. 파비오 칸나바로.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지단. 자, 삼 분이라면 양팀이 한 번 정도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때려야죠. 슛! 골막을 흔듭니다. 골막을 흔듭니다. 기가 막힌 주심이 휘슬을 다시 입에 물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네, 전반전 양상을 보고 또 감독들이 라커룸에서 후반전을 잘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키퍼들이 제일 싫어하는 골, 바로 이 헤딩골이거든요. 순간적으로 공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공격수에게 넘겼 호날두.
아, 정말 멋진 헤딩골.
호날두가 움직입니다. 디마리아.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측면 크랙 페데리코 키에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크랙이라는 표현 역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만큼 어,
때려야죠. 슛! 득점합니다. 공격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아, 마무리.
마르키시오 막았습니다. 골키퍼 멋지게 몸을 날렸습니다.
야, 오늘 키퍼 날라다닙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리턴 그대로 슛! 기가 막힌 득점입니다. 자, 이 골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아, 그렇습니다. 다...
슬슬 카운트다운에 들어가는데요. 이제 구 분 남았습니다. 그대로 깨끗합니다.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아, 네, 집중.
에서는 이런 거 쉽죠?
키에사 때려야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저.
지단의 공간입니다.
자, 연결되나요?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키에사인데요. 자, 호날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때렸어요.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디마리아 움직입니다. 속공입니다. 보입니다. 슛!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의 골입니다. 아, 이 팀 홈팬들 대단하네요. 열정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주고 계신데 경기가 뒤집히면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열렸습니다. 멋진 골 터뜨립니다.
이야!
칸셀로 전개해야죠. 패스를 돌려줍니다.
네, 다시 시야가 확보된 선수에게 갔어요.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추가골 기록합니다. 추가골!
아, 오늘 공격력 좋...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Good 태클이죠.
디마리아 움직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디마리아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또 제쳤습니다. 또 제칩니다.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디마리아의 터치. 지네딘 지단 공 잡습니다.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잡아놓고 슛! 득점포를 터뜨립니다. 지네딘 지단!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이 대 일입니다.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좋은 기회 슛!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의 골입니다. 슈팅! 브레메르인데요. 좋습니다. 슛! 멋지게 골망 흔듭니다. 앙헬 디마리! 자, 이제 다시 한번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디마리아 크로스 올립니다. 지단! 골! 득점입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호날두. 멋지게 골문을 타격합니다. 선취골이 터져.
지금 흐름에서 어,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지단입니다. 키에사인데요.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의 골입니다.
상황에서 이 찬스 정말 아쉽네요.
네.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조기회. 호날두. 판타스틱한 골입니다.
야, 정말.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미레티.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